난 알고 있는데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있는 그곳 어딘지. 너도 가끔씩은 내 생각날 거야. 술이 취한 어느 날 밤에 누구를 위한 이별이었는지, 그래서 우린 행복해졌는지. 그렇다면은 아픔의 시간들을 난 어떻게 설명해야만 하는지. 돌아와 네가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여긴데 나의 곁인데 돌아와 지금이라도 나를 부르면 그 어디라도 나는 달려나갈 텐데. 돌아와 우리 우연한 만남이 아직도 내겐 사치인가 봐. 돌아와 나를 위한 이별이었다면 다시 되돌려야 해. 나는 충분히 불행하니까.